창세기에는 범죄한 인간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총 세 번 정도의 질문을 하신 내용이 성경 곳곳에 등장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질문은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창세기 삼 장 구 절에 선악과를 먹은 아담을 부르시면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에게 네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두 번째 질문은 창세기 사 장 구 절에 등장을 하는데요. 어린 동생을, 자기보다 어린 동생을 죽인 그 아벨을 죽인 가인에게 하신 질문입니다. 창세기 사 장 구 절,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여기서도 바로 어디 있느냐? 그렇게 질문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창세기 십육 장 팔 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의 사라, 그 아내 사라가 어, 그 아이를 갖지를 못하자 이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자기의 여종인 하갈을 침소에 들여보내죠. 그리고 나서 이스마엘을 낳게 되는데 여종이 오히려 어, 그 사라를 무시하게 됩니다. 아, 그래서 어, 결국에는 광야로 이 하갈이 쫓겨나가게 되는데 이때도 하나님께서는 하갈에게 물으십니다. 십육 장 팔 절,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이제 네가 지금 어디로 가느냐. 이 세 가지 질문의 공통점은 도대체 지금 어디 있느냐, 이것을 묻고 계십니다. 네가 지금 어디 있느냐. 이 질문은 그 저에게도 사실 낯설지는 않습니다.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항상 읽는 성경이니까 낯설지 않다는 의미가 아니라 어, 특별히 지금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이 질문이 저의 대학 시절 일 학년 일 학기 첫 신학과 첫 번째 과목이었던 신학서론이라고 하는 그 강의에서 다루었던 주제였기 때문에 제가 기억을 합니다. 당시 한국 장로교 신학에 있어서 칼빈주의 연구의 권위자이신 한철하 박사님이 작년에 작고하셨습니다. 당시 칠십 세가 한참 넘으셨던 그 연세에 이제 일 학년 갓 들어온 열아홉 살 새파란 학생들을 앞에 두시고 강의하셨어요. 그런데 그 강의가 얼마나 강렬한지 졸업한 지 이십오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그 내용을 기억할 정도입니다. 근데 저만 그러지 않았을 겁니다. 확신컨대 저의 그 학교를 졸업한 학생들 대부분은 그 내용 다 기억할 겁니다. 거의 백 퍼센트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학기 내내 그 내용을 똑같은 주제의 그 내용을 계속 반복해서 강조하셨던 내용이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 신학 서론, 서론이죠. 신학을 하기 전 가장 처음 신학 서론의 그 과목의 첫 강의 주제가 무엇이었냐면 헬라어로는 푸스토, 한국말로 번역을 하자면 너는 지금 어디에 있느냐? 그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신학을 이제 처음 시작해야 할 사람이 풀어야 될 문제가 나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이것에 대한 것입니다. 지금 신학을 함에 있어서 내가 어떤 위치에서 어떤 자세로 있어야 하는지를 먼저 확정을 하고 그리고 나서 신학을 해야지, 내 정체성이 어디에 있는지도 정하지를 못하고 신학을 하면 그 신학은 한낱 사변적인 것에 불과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냥 생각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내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느냐? 자, 그렇다면 나는 지금 어디에 서 있느냐? 이 질문의 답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했을 때 그 답은 코람데오. 바로 내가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 이것이 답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감히 하나님을 바라보고 감히 주님 앞에서 신학을 해야 바른 신학이 나오게 되고, 목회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 서 있어야 비로소 바른 목회가 나오는 것이지, 우리가 주님 앞에 서 있지 않고는 이 신학이라고 하는 것도 엉뚱한 방향으로 가고 목회라고 하는 것도 엉뚱한 방향으로 나간다는 거예요. 당시에 자유주의 신학이라고 하는 것이 이미 창궐해서 각각의 신학교 가운데에 다 스며들고 말이죠. 그렇게 번성하고 있을 때에 이 박사님이 물가에 애들 내놓은 부모님처럼 걱정하시는 거예요. 신학을 하는 것이 내 머리 믿고 내 생각 믿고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모든 생각을 다해서 성경을 이리저리 주님을 이리저리 형상으로 자기 생각대로 짜맞추다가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보지를 못하고 자기가 만든 신으로 만들어 버린다는 거죠. 신학을 함에 있어서도 목회를 함에 있어서도 항상 주님 앞에서 내가 서 있어서 신학을 해야 길도 바른 길을 갈 수가 있는 것이지, 주님 바라보지 않고 성경 결국 짜집게 했다가는 결국에는 물가에 내어놓은 아이가 위험을, 위험을 경험을 하게 되시, 우리의 목회와 모든 신학이 너희들 어릴 때부터 이렇게 했다가는 큰일 난다라고 주님 말씀, 우리 그 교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이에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나됨도, 내가 나됨도 늘 하나님 앞에 늘 항상 있어야지 나의 존재의 의미를 바르게 찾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만드신 분은 우리 창조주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런데 우리의 존재의 의미를 다른 곳에서 찾으면 안 되죠. 내가 나됨은 바로 주님 앞에 서 있을 때에 내가 비로소 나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일 학년 내내 말씀하셨어요.
일 학년이 지나고 나서 이 학년이 되었습니다. 신본주의라고 하는 과목이 있어요. 신본주의, 인본주의에 반대되는 말이죠. 하나님을 중심으로 두는 신학, 하나님을 중심으로 두는 삶. 그 신본주의라고 하는 그 학과목에 있어서도 똑같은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삼 학년 가서는 기독교 강요라고 하는 어, 과목이 있어요. 종교개혁자 캘빈 목사님께서 쓰신 책이죠. 기독교 고전입니다. 이 강의를 하시면서 또 강조하시는 거예요. 어디에 서 있느냐? 기독교 강요의 챕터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에요. 그리고 챕터 두 번째가 무엇이냐면 인간을 아는 지식입니다. 하나님을 알, 먼저 알아야지 인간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인간을 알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알고 나서 인간을 알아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 그리고 나서 사람을 볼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디 서 있느냐? 우리가 주님 앞에 서 있는 것, 그것이 바른 신학이요, 바른 목회요, 바른 나됨을 찾아가는 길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학교 졸업생들이 내가 어디 있느냐, 이걸 기억 못할 리가 없어요. 사 년 내내 그 박사님께서 매 학년마다 한 학기 때만 들어가셔서 그 말씀을 반복하셨습니다. 항상 강조하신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동일하게 물으십니다. 아담아, 넌 지금 어디 있느냐? 이렇게 주님께서 물으신 것은 아담이 정말 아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자기됨, 정체성을 발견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아닌 뱀 앞에서 자기의 정체성을 찾으려고 했어요. 이거 먹으면 눈이 밝아진다. 내가 행동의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고 뱀의 말에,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의 말을 기울인 것이 아니고 창조주, 창조물의 말에 기울 기울여서 그곳에서 나의 나됨을 찾고자 했던 그 아담을 주님께서 다시 불러 모으시는 겁니다. 내가 지금 어디 있느냐? 내 앞에 있어야 될 네가 지금 어디 있느냐? 하나님께서 아담이 지금 나무 뒤에 숨어 있는 것을 모르셔가지고 아담아 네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으셨겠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심지어는 아담이 어떤 죄를 저지른 것이 다 알고 계세요. 알고 계신데 여전히 주님께서 물으십니다. 아담아, 넌 지금 어디 있느냐? 아담은 하나님 앞에 있어야만 했습니다. 숨는 것이 아니고요. 부끄러워도 하나님 앞에 있어야 했어요.
하나님 앞에 있어야 할 아담은 비로소 정말 주님 앞에 있기 때문에 정말 아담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내가 나 되는 것인데, 아담이 뱀과 함께 있었기 때문에 그 앞에서 결국에는 그의 존재를 뱀과의 관계 속에서 찾게 되고 그의 말 속에서 찾게 되니까 결국에는 죄를 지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천오 년도에 다리 놓는 사람들이라는 선교단체에서 진행했던 예배 인도자 컨퍼런스가 있었습니다. 지금은 예배 캠프라고 하는 어, 말로 바뀌어서 진행이 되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 어노인팅이라고 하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그 예배단체와 함께 제가 경배와 찬양 인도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저와 함께 그 예배를 인도했던 예배 인도자 선교사님이 계셨는데 그분의 이름이 이성근 선교사님이십니다. 그분께서 감사하게도 저의 노래 나를 향한 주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찬양을 부르셔서 그것을 세상에 알리게 해주신 분이시기도 합니다. 지금 현재 몽골에서 사역하고 계시는데요. 이분이 누구시냐면 여러분 악동 뮤지션 아십니까? 예, 유명한 케이팝 스타죠. 악동 뮤지션 찬혁, 수현. 이 남매 듀오의 아버지가 바로 이성근 선교사님이세요. 제가 며칠 전에 그 씨지엔 티비 기독교 방송에서 악동 뮤지션의 아버지 되시는 이 이성근 선교사님 그리고 아내 되시는 주세희 선교사님 그 인터뷰 영상을 제가 봤는데요. 특별히 그 인터뷰에서 악동 뮤지션의 엄마 되시는 주세희 선교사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을 여러분들과 좀 나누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 내용이 무엇이냐면, 악동 뮤지션 그 지금 악뮤라고 하죠. 이름이 바뀌었는데 어, 악뮤의 그 찬혁과 수현이가 남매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이 어, 언제부터 데뷔했냐면 미성년일 때 데뷔를 했습니다. 고등학교, 중학교 이때이죠. 부모님은 이미 몽골에 계시고 본인도 몽골에서 홈스쿨링을 하고 있다가 에스비에스 오디션 프로그램인 그 케이팝 스타 시즌 투에 참여를 하게 되었어요. 그 홈스쿨링을 하고 있으니까 좀 자유롭지요. 어, 잠깐 쉬고 한국에 돌아와서 할머니네 집에 있으면서 육 개월 동안 그 오디션 프로그램에 참여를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어, 당시 자기 자신들이 만든 자작곡 가지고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켰는데, 여러분 첫 번째 노래가 다리 꼬지마라고 하는 노래 때문에 한번 좀 그 음악계가 뒤집혀졌었습니다. 너무 색다른 방식의 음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승까지 갔죠. 어, 지금 현재도 이, 어, 그 악동 뮤지션이 만약에 음원을 내면, 앨범을 판매를 하면 모든 음원 사이트에서 넘버원 할 정도로 아주 유명한 케이팝 스타입니다.
그런데 엄마였던 이 주세희 선교사님께서 당시에 걱정하셨다는 거예요. 당연히 걱정이 되죠. 부모님들은 지금 몽골에 있죠. 그리고 아이들은 아직 미성년자지요. 그런데 벌써 부모님과 떨어져 있는 상황에 미성년자인데 연예계 생활로 들어간다고 하니까 얼마나 걱정이 많으셨겠어요. 그것도 선교사님 가정이잖아요. 완전히 연예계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선교사 가정에서의 생활과 완전히 다른 가치관으로 살아가는 것 아닙니까? 가치관이 다르잖아요. 사람들을 즐겁게 하는 일 아닙니까? 그것도 미성년자로서 그, 그 세계로 들어간다는 것이 정말 걱정이 많으셨다는 거예요. 혹시 아이들이 이 생활하다가 하나님을 잃어버리면 어떻게 하나? 혹시 잘못되지 않을까? 상처 입지 않을까? 자기가 신앙인으로서 지켜야 할 도리를 잊어버리면서 살아가면 어떻게 하는가? 근데 엄마 선교사님께서 이 딸 수현이, 그때 이제 중학생 삼 학년인가요? 그때 되었을 것 같은데, 그때 이 아이의 이제 말을 들으면서 이제 마음을 어느 정도 많이 놓으셨다고 해요. 오히려 이 찬혁이와 수현이가 자기가 생각했던 것 기대 이상으로 정말 그 연예계 생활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모습을 굳건하게 지키고 있는 것을 보고 마음을 안정적으로 내려놨다는 것입니다. 어, 한 번은 그 엄마에게 수연이가 이제 뭐 딸이니까요. 엄마랑 계속 통화도 하고 여러 가지 뭐 이야기를 많이 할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어디 갔는데 이러이러한 사람 만나고 이런저런 일을 했다. 이런 얘기를 다 나누는데 정말 지혜롭게 잘 대처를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자기 신앙을 지키면서도 상대방이 자기가 믿고 있는 하나님 때문에 상처 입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하는지 정말 지혜롭게 잘 대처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 이야기가 제 마음에 와닿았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연예계에 있었던 어떤 그 유명한 선배 선생님이 수연에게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그 선배님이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뭐 대표님이 될 수 있겠죠. 자기 음악사 아니면 자기를 가르쳐주고 있는 음악계 선생님이라든지 연예계에 있어서 큰 거물일 수도 있습니다. 여하튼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그 사람이 어린 수연에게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수연아, 넌 정말 참 깨끗한 아이 같아. 아니 어떻게 너처럼 이렇게 깨끗할 수, 너처럼 깨끗한 애가 이 세상에 어디 있겠니? 정말 순수하고 맑아서 정말 너무 순수한 아이인 것 같아. 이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수연이가 이렇게 대답했다는 겁니다. 선생님, 제가 말하는 한마디 한마디가 우리 엄마를 나타내고 우리 아빠를 나타내고 그리고 제 말하는 한마디 한마디가 제가 믿고 있는 신을 나타내는데, 이 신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죠. 신을 나타내는데 제가 함부로 말할 수 없어요.
저는 그 인터뷰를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수현이가 연예계에 발을 들여놓고 어울리기 힘든 다른 가치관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서도, 함께 어울리면서도 그 힘든 일을 얼마나 많겠어요. 그 어린아이가 말이죠. 그런데 항상 자기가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구나. 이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안 그래요? 늘 하나님을 인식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안 좋은 모습을 보이면 나를 통해서 내가 믿는 하나님을 그들도 보게 될 터인데 내가 그러면 안 되지. 내가 잘못된 길로 가면 하나님께서 나를 바라보시는데 내가 그러면 안 되지. 항상 자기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를 확인하면서 계속 성찰하면서 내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를 확인하면서 연예계 활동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신앙이라고 하는 것과 생활이라고 하는 것을 따로따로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은 있어요. 그런데 그 믿음으로 생활은 하지는 않습니다. 믿음과 생활이 따로 놀고 있어요. 엄밀하게 말하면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고 생활신앙을 해야 되는 거죠. 생활이 빠진 신앙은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아니고 신앙과 생활을 따로 하는 것이 아니고 생활신앙, 생활 속에서 내 신앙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정말 신앙, 생활신앙이 되기 위해서는, 바뀌기 위해서는 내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가, 이것을 늘 확인해야 된다는 겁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갈등이 있을 때, 감당하기 쉽지 않을 때 잠시 멈추고 잠깐 포즈하고 내가 지금 어디 있는지 보는 겁니다. 심지어는 내가 죄에 지금 가까이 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느낄 때, 내가 나라고 하는 존재를 감당하기 어려울 때 나는 지금 어디에 서 있는가? 이게, 이게 맞는 건가? 이게 맞는 길인가? 내가 지금 어디에 서 있는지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때마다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서 있도록 항상 턴해야 됩니다. 만약 멀리 떨어져 있으면 주님 앞에 나아가야 돼요. 돌아서 있으면 다시 주님 앞에 돌아서야 된다는 겁니다. 아담과 하와는 어떻게 했습니까? 주님 앞에 서 있어야 했는데 뱀 앞에 서 있었죠. 그리고 뱀이 떠나간 후에는 어디 서 있었습니까? 다, 나무 뒤에 숨어 있었어요. 네가 어디 있느냐? 부끄럽더라도 주님 앞에 긍휼을 구하며 나와야죠.
그런데 그는 나무 뒤에 숨었어요. 숨어서 뭐라고 그랬습니까? 주님, 하와가 그랬어요. 주님, 뱀이 그래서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서 주님을 봐야 하는데 주님 보지 못하도록 자기 자신을 숨겨놓고 자꾸 남이 보이는 거예요. 우리 눈앞에 남이 보이면 안 돼요. 항상 하나님이 보여야 됩니다. 주님과의 나 관계 속에서 일을 봐야 된다는 것이죠. 아무리 하나님과 상관이 없는 일 같아 보여도 그 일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항상 봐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나의 삶의 모든 주관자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 어떤 상황에 있든 이것이 하나님과 전혀 상관이 없어 보이는 일이다 할지라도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의 환경을 바라볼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숨었어요. 주님과 관계 속에서 사건을 보지를 않습니다. 감추려고 합니다. 그리고 자꾸 남이 보여요. 하나님이 보이는 게 아니죠. 대부분의 죄는 많은 부분 하나님을 떠나 있을 때에 일어나게 됩니다. 멀어졌을 때 일어나게 돼요. 그 죄를 어떻게 이길 것인가? 어떻게 이길 것인가 할 때에 하나님 앞에 있을 때 그 죄를 우리가 이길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있을 때 내가 나답게 창조주의 형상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주님 앞에 서 있을 때 어떤 모습으로 어떤 자세로 서 있어야 될까요? 누가복음 십팔 장에는 우리가 주님 앞에서 어떻게 서 있어야 할지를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 절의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성경을 펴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십 절에서부터 십사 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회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바리새인이 주님 앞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말합니다. 주님 보세요. 저 의로운 사람입니다.
주님, 저는 당당합니다. 저는 주께 할 것 하는 사람입니다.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요. 저는 십일조 빼지 않습니다. 저는 정갈한 사람이고 신앙적으로나 삶으로나 빈틈이 없는 사람입니다. 조직적이고 분명한 삶을 사는 사람이죠. 어때요, 주님? 제 삶 주님 보시기에 괜찮지 않나요? 주님 복 주실만 하시죠? 이런 모습으로 지금 주님 앞에 서 있어요. 그러나 한편에는 세리, 죄인이 있습니다. 그는 십삼 절의 말씀 보시게 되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한대요. 왜냐하면 너무 죄스러워서요. 그리고 하는 말이 뭐라고 말하냐면 주님, 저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난 죄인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 서 있다 할지라도 어떻게 서 있어야 할지를 우리는 선택을 해야 됩니다. 바리새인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서 있다 할지라도 사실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모양은 주님 앞에 서 있는데 자기 자신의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 앞에 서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게 아닙니다. 정말 주님 앞에 서 있는 사람은 주님의 존정 가운데 있으면 나의 죄가 드러나게 돼 있고 나의 부족함이 드러나 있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아뢰기를 주님, 저는 주님의 긍휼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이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는 것이 진정한 주님 앞에 서 있는 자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지금 세 가지의 모습을 보고 있어요. 첫 번째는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숨어 있는 아담과 하와의 모습. 그것도 아닙니다. 두 번째, 하나님 앞에 서 있긴 하지만 오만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서 있는 두 번째 바리새인의 모습으로 보게 됩니다. 그것은 주님 앞에 서 있는 것이 아니고 자기의 의로움 가운데 그 오만 앞에 서 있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 죄인 세리의 모습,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다른 사람이 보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 속에서 주님을 봅니다. 주님을 봤을 때 내 자신이 보이죠. 하나님, 저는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항상 어디에 서 있는지를 확인하면서 가는 것, 그것이 바로 생활신앙을 하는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저는 어릴 때 열아홉 살 어린 나이에 내가 지금 어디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 사실 매 순간마다 또한 제 머릿속에서 사라지기도 했었지만 그것이 우리 중심 가운데에 살아 움직여야 된다라고 하는 주님의 가르침으로서 가슴에 품고 여기까지 지나오게 되었습니다. 이 모습이 단지 어떤 한 박사님, 교수님, 신학교에서 이루어져야 할 이야기가 아니고 이것은 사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루어져야 할 이야기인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하는 개념을 주 안에 있다라고 요한복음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과 오 절에 보시면요, 제가 읽겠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다 같이 주 안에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앞에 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만함 가운데 서 있는 것이 아니라 늘 우리는 나 자신을 아무리 잘했다고 할지라도 내 자신을 보면 주님 앞에서 긍휼을 입어야 될 자들입니다. 그래서 십자가가 필요하고 오늘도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의 꼴을 먹으면서 오늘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죄를 향한 모든 것, 또한 내 삶을 향한 모든 것, 이 모든 것들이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을 때, 하나님 존전 앞에 있을 때 비로소 나가 내가 나가 될, 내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늘 겸손, 긍휼을 구하는, 그래서 신앙 생활이 아니고 생활 신앙으로 하나님께 늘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